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원, 이것과 이것에 동시에 접하는 밑줄 그으시고요. 접선을 긋고요. 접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할 때 선분 에이비 길이입니다. 아, 이 접선을 말하고 이 두 점이 각각 접점 에이비를 말하네요. 자, 우리는요. 원에 접선이 있으면 바로 뭘 하셔야 돼요? 중심에서 접점을 연결하시고요. 이것이 무엇임을? 수직임을 이용하셔야 돼요. 중심에서 접점 연결하시고 수직임을 이용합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에이비를 구하고 싶어요. 어, 이 두 점을 구할 수 있나요? 그건 아닌 거죠. 어, 연결, 연결하다 보니까 여기 작은 원의 중심에서 큰 원의 반지름 쪽으로 뭘 그어요? 수선의 발을 내려서, 즉 얘랑 수직 만나도록 선을 긋습니다. 이 점을 이름 지어볼게요. H라고 하고요. 요 점도 이름이 필요할 것 같아서 C라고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괜찮죠? 자, 이제 필요한 걸 좀 구해 나가 볼게요. 점 C의 좌표는요, 마이너스 사 콤마 영입니다. 따라서 우리는 중심 원점에서 C점까지 거리 오씨의 길이를 얼마라 할 수 있죠? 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사. 이 직각삼각형임을 이용하겠다라는 직감이 들죠. 뭐가 필요해요? 오에이치가 필요합니다. 아, 그래요? 그럼 얘는 오에이, 즉 큰 원의 반지름에서 에이에이치만 빼면 되는데 걔가 바로 누구죠? 비씨가 되겠죠. 왜요? 얘가 누구죠? 직사각형인 거니까요. 아, 그러면 얘는 지금 삼의 제곱, 얘는 이의 제곱인 거니까 큰 원과 작은 원의 무엇을 파악할 수 있죠? 반지름의 길이를 파악할 수가 있죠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정리해 나가볼게요. 있잖아, 있잖아. 나 에이에이치를 구하고 싶은데 에이에이치는 일단은 비씨의 길이와 같아요. 이제 비씨가 바로 뭐가 됩니까? 반지름 이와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나는 뭘 구할 수가 있느냐? 선분, 바로 오에이치를 구할 수가 있는데 오에이치는요, 뭐에서요? 오에이에서 뭘 뺀다고요? 에이에이치를 빼면 되는데요. 오에이가 큰 원의 반지름 삼이 되는 거니까 삼에서 에이에이치 이를 빼면 일 되겠습니다. 어? 필요한 것만 적어볼게요. 이 길이가 현재 일이고요. 이 길이가 사가 되는 거니까 직각삼각형 누구에서? 바로 오씨에이치에서 필요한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씨에이치 구할 수 있죠? 네. 그러면 씨에이치는 바로 빗변 제곱에서 나머지 한 변 제곱 뺀 다음에 뭐 하면 돼요? 루트 취하면 되죠. 그래서 한번 써볼까요? 오씨 제곱에서 뭘요? 오에이치 제곱 빼면 됩니다. 자, 계산하면 루트 하시고요. 사 제곱에서 일 제곱 빼면 되는 거죠. 얼마입니까? 루트 십오가 되겠습니다. 다 됐네요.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요. 뭐랑 같죠? 씨에이치랑 같습니다. 이게 얼마죠? 루트 십오가 됩니다. 정답에다가 뭘 적으시면 돼요? 루트 십오를 적으시면 답이 되겠습니다.